B동 백칠 호 송태규. 설날 아버지 외출은 노루꼬리보다 짧았다. 가족들 웃음소리에 손주들 재롱에 맺힌 눈물 무게 수백 근. 다시 병원으로 가야 하는 팔이 애써 외투를 외면했다. 휠체어를 따라 나선 집이 등 뒤에서 휘청할 때 아버지 손등에 파르르 현기증이 앉았다. 바짝 말라버린 대나무 속 같은 요양병원 B동 백칠 호. 기침 가래 끓는 기억은 실밥 뜯긴 호주머니로 새고 희미한 눈길만 새털처럼 흔들렸다. 아버지 시계의 초침은 아홉 시 마디를 쉬 넘지 못하고 자꾸만 흘러내렸다. 녹슨 초침 소리에 기억이 다른 아버지. 집 언저리 어느 허공을 맴돌았다.